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고객의 이제 심리적인 선택 방식은 뭐 말은 뭐 이렇게 그럴싸하지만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여러 군 중에서 뭐가 제일 좋으냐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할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각각의 대응에서 결정 기준을 파악을 해야 된다. 아까 우리 양주현 씨한테 얘기했지만 내가 갖고 있는 무기가 C인데 고객은 A를 원할 때 고객은 가격이 무조건 싼 게 장땡이라고 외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서 가격 품위를 쓰려고 해도 가격을 못 맞춰줘. 그럴 때에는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우리의 강점으로 고객한테 간택될 수 있게끔 결정 기준에 영향을 미치게 해야 되고, 만일에 정말로 그 A가 너무 강력해서 우리가 범접할 수 없다면 포기할 게 아니라 그 A를 희석시키는 전략을 좀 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도전하는 게 이거예요. 제일 어려우면서도 쉬운 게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쉽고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요소가 가격이다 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세팅하는데 모든 총력을 기울입니다. 많은 영업 직원들이. 그런데 점점 점점 더 어려운 기능, 복잡한 설계 기준으로 갈수록 무엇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아야 할지 고객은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저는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방금 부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설사 모든 게 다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동일한 조건이라면 저는 뭔가 좀 더 정성을 기울이는 영업대표의 것을 선택하겠어요. 그 얘기인즉슨 나에게 더 많은 가치 있는 정보를 준 사람에게 난 손을 들어줄 확률이 높다고 보거든요. 그냥 가격이니까 가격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선택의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효과적인 결정 기준을 제시해 줘야 된다. 그래서 크게 보면 충족시킬 수 있는 기준의 중요성을 증가시키거나 정말로 우리가 해야 될 이번 과제에서 해야 될 건 과제는 이거죠. 충족시킬 수 없는 기준의 중요성을 감소시키는 전략이 필요해요. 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1, 2, 3번은 오늘 우리가 할 게 아니고 4번 할 거예요. 4번. 그러나 1번, 2번, 3번도 알아놔야 돼요. 잘 이해가 안 될 텐데 그림을 제가 도표를 하나 같이 그려서 설명을 할게요. 1번. 세일즈 초기에 밝혀낸 니즈로 결정 기준을 개발한다. 이 말의 의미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고객의 니즈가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보세요. 1번은 뭘 의미하냐면 저거는 고객의 니즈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응? 고객의 니즈가 없다면 적어도 우리가 충족해줄 수 있다면, 충족 가능성이 있다면 개발할 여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는 거죠. 저게 지금 1번의 케이스예요. 이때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니즈를 개발하면 돼요. 어떻게? 배웠잖아요. 스핀 플러스 증거 자료 이런 거 제시하면 1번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니즈가 오히려 없는 게 나은 케이스예요. 두 번째, 자사가 충족시킬 수 있는 핵심적인 결정 기준을 강화한다. 이건 뭘까요? 가장 thank you한 상황이에요. 보여요? 이거 고객의 니즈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마침 그걸 우리가 채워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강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부합이 서로 되니까. 이거는 요거 1번 플러스 반복, 강조. 오케이? 이해되죠? 3번, 자사의 강한 영역에서 부차적인 결정 기준을 구축한다. 이 말은 좀 어렵잖아요. 이건 두 가지로 봐야 돼요. 이게 고객이 좀 복잡한 경우인데 이걸 봐야 돼요. 애시당초부터 고객이 1번처럼 고려를 안 하는 경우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오케이? 그런데 제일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고객이 처음에는 삼성화재를 고려를 했어. 면밀히 검토했어. 삼성화재 안 돼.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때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난. 세모를 해놓을게요. 이때는 전략이 두 개인데 두 번째는 포기입니다. 이거는 괜히 리소스 들어갔다가 시간만 끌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한 번 더 저돌적으로 해보겠다. 그러면 이거는 개발과 뭡니까? 개발 강화를 한번 하는 데까지 스핀을 최대한 이용해 보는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요거는 좀 안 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4번은 뭡니까? 고객의 니즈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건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못해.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거야. 이게 어려워요. 이거를 하려면 뭘 해야 되냐? 고객의 needs number one, 구매 결정 기준, 이걸 이제 핵심 구매 결정 기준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감소시켜야 돼요. 오케이? 어떻게?
이렇게 네 가지의 전략을 쓸 겁니다.